자, 제가 카운트 하겠습니다. 하나,
와, 기립근이
아!
둘, 셋, 넷, 아홉,
확실히 일반 운동인이 아니다, 맞죠?
Nice.
열, 와, 스물하나,
쉽다, 쉽다. Nice.
말도 안 돼.
Nice, nice. 좋아, 좋아, 좋아.
스물둘,
다 왔어, 다 왔어.
맨몸으로
열.
박빙이야.
야,
스물여덟,
Nice.
스물아홉,
야, 말도 안 돼.
Nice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쉬어, 쉬어.
아니야, 서른일곱,
Nice! 일곱.
와, 자, 서른여덟,
양 좀 더 바벨 들어주자.
서른여덟.
자, 마흔하나,
더, 한, 더 한다고?
마흔하나. 마흔하나.
오케이, 마흔셋,
마흔.
아, 마흔넷,
와, 아니.
Nice! 네.
오케이.
오케이.
Yes.
예.